7월 쇼미더머니 지원 시즌이에요. 딱 7월만 가능한 겁니다.
왜 이렇게 웃죠? <laughs>
<laughs> 그래서 대표님을 쇼미더머니 지원을 한번 시켜보려고.
쇼미더머니가 내가 알던 그 쇼미더머니가 맞나요?
아유, 맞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유튜브를 킵니다.
네.
제가 일단 의자 좀 가져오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들어보실 비트는 딱 비트를 들으시고 어떤 느낌이신지만 딱 생각해 주시면 되시거든요. 네, 일단 들어보고 그 중에서 대표님이 이거 너무 좋다 하는 걸로 저희가 이제 거기다가 가사를 써서 하실 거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 비트를 들어볼까요?
네. 그림은 떠오르죠. 그림, 저도 그래도 공연 많이 하고 이런 힙합퍼들하고 공연도 했기 때문에 그림은 떠오르죠. <laughs> 그림은 떠오르는데 내가 뭘 알 수 있을지.
괜찮습니다. 일단 세 번째 비트를 들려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The K on the beats, yeah.
네 번째 비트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보통 근데 비트를 딱 첫 마디 들어보면은 딱 아, 이거다 오거든요.
플랫폼 개발이랑 크리에이터빌리지 앱 웹
이걸로 하고 싶다.
그 중에 지금 하나 고르는 건가요?
개발 앱.
Can I make you cold?
모르는지 모르는 거 들었다는 건 이미 하겠다는 의도를 밝힌 거네. <laughs> 뭔가 진취적이다.
그쵸.
그죠? 뭔가 진취적이야, 랩 자체가.
보통 이제 비트를 딱 들으면 딱 그 그림이 생각나요. 아침에 딱 출근하는데 빨간불 있고, 그래서 차 세워놨는데 이제 뭐 빨리 출근을 해야지, 내가 할 일은 많은데, 약간 그런 가사를 써도 될 것 같고, 이 곡으로 이제 가사를 써볼 건데요.
가사를 써요?
네.
제가요?
네. 금방금방 씁니다.
그래요? 가사를 쓴다고요?
자, 보면은 비트는 보통 훅, 그 다음에 verse, hook, verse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.
네.
여기서부터 verse를 써주시면 되는데, 대충 이제 verse가 1절.
Verse가 뭐예요, verse가?
네, 가사를 쓸 때는 이 곡에 맞게 쓰는 게 가장 좋고요. 대표님이 가장 지금 머릿속에 있는 생각, 인생,
인생에 대해서, 그리고 이 회사의 목표에 대해서, 그다음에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좀 많은 고민들이 있죠.
해야 할 일에 대해서 일단 여기다가 생각을 한번 다 적어주시면 제가 가사로 딱딱딱딱딱 맞춰서 해드릴게요.
이게 어떤 부분을 잡냐에 따라서 이게 엄청난 지금 얘기 <laughs> 엄청난 부분들이 나오기도 하고 안 나오기도 할 것 같아서.
A few moments later.
네, 안녕하세요. 꼰대표입니다. 49살 꼰대표가 광주에서 파고 있습니다. 음악을 시작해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네. 자, 다시 가겠습니다. 네, 저의 인생을 얘기합니다.
Area of Arctic.
고민, 인생의 목표, 내 머릿속에 한 구석, 회사 대표로서의 삶이 내 걱정을 잠그며 무엇이 중요한지 아직도 잘 모르는 게 많고 지금처럼 지내온 적 없어. 나 또한 덜 커 보이는 어린이 벌써 이렇게도 커 버린 이놈들 눈에 어른이 되어 있어 버리지. 인생인 끊임없이 성장의 연속, 겉모습은 어른이 되었지만 다시 찾아온 만기 같은 성장통 부담 속에서 인생을 찾는 것 쓰지만 달콤한 삶에 지어지는 미소 이러면서 어른이 어른이 되어가야 하는 아직도 내게 주어진 일들이 아직만 잠깐의 휴식이 너무 달콤하더라도 난 오늘도 내 신발을 고쳐 신네.
이거 쓰면 될 것 같아요.
됐어?
이거 진짜 잘 맞았어요.
재밌다.